어, 오늘 영상을 찍은 이유는 어, 한번 새로운 프로젝트를 한번 시작해 보려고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메이플을 복귀하려는 그 정확한 타이밍을 모르는 분들이 많아요. 맨날 뭐 복귀 타이밍이다, 뭐 신규 유저가 유입되면 좋을 타이밍이다, 뭐 이런 얘기들이 많은데 지금 왜 복귀 타이밍이냐, 이것을 한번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싶어서 한번 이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자, 일단 업데이트 정보 좀 늦긴 했는데 사월 이십오일에 업데이트 정보 세트가 나왔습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안녕 친구들, 지엠놀이 등장!
짱! 어쨌든 이 클라이언트 업데이트 안내를 보면 여러 가지들이 있습니다. 이미 벌써 제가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잘 알 거예요. 제가 뭐 따로 설명을 드리지 않고 제가 보는 건 이겁니다. 일단 코인샵이 나왔어요. 일성 용사, 오성 용사까지 가는데 이 주는 보상들이 엄청납니다. 폭풍 성장의 비약을 두 개, 세 개, 더하기 이 더하기 삼은 뭐야?
왜 이러는 걸까요?
이십 개를 줍니다. 이십 개를 주고 경험치 쿠폰도 장난 아니게 주고, 일단 캐시템들도 주고, 지금 일성 용사부터 오성 용사까지 가다 보면은 뭐 이것저것 엄청나게 올려주고, 무자본들이 지금 육성하기 정말 좋은 거죠. 그리고 일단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링들도 엄청 많죠. 이벤트 링도 다 살 수가 있어요. 강화권이 있고, 이것을 봤을 때 지금 날짜가 오월 일일이에요. 오월 일일. 오월 일일부터 시작을 복귀를 시작한다고 하셔서 쭉 하면 이게 언제까지냐? 어, 사월 이십오일부터 언제까지냐 이거? 유월 십구일까지. 유월 십구일까지를 한다고 치면 그 다음에 재정비를 해서 바로 겨울방학, 아니 겨울방학 때, 아, 여름방학 이벤트까지 바로 이어진다는 거죠. 자, 이 기간을 보고 여러분들이 시작을 한다면 텀 없이 코인샵을 누리면서 쭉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번 여름방학이 중요한 게 뭐냐, 검은 마법사 업데이트가 작년 여름방학에 끝났고 이제는 제대로 떡밥이 풀릴 시기라는 거죠. 바로 그 어디냐, 그 거기 메이플월드 말고 어디죠?
미국 그란디스는 메이.
어, 그란디스, 그란디스의 그 내용이 제대로 풀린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번에 십육 주년을 어떻게 보면은 뭐 미국에서 뭐 어디 메이플에서 뭐 썼다는 말들이 많은데, 지금 그것을 한 이유는 뭐냐, 십육 주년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번 돌아오는 여름방학 크나큰 큰 줄기에 검은 마법사가 끝나고 이제 그란디스의 새로운 시작을 알리기 위해서 이 여름방학이 진짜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 여름방학 이벤트에 뭔가 집중을 하고 있다는 거지. 이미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스토리들을 벌써 탄탄하게 어, 만들어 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스토리를 푸는 첫 단추가 바로 이번 여름방학이기 때문에 이번 여름방학도 제대로 즐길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폭풍성장의 비약을 많이 풀고 또 여러가지 반지들을 많이 풀고 하는 것은 지금 복귀를 해서 빨리 여름방학 이벤트를 준비해라, 이런 말이라는 거죠. 여러분 이해하시겠습니까? 자, 근데 이렇게 말만 주구장창창창 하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준비한 건 뭐냐면 저도 한번 복귀를 해보겠다 이겁니다.
아, 이게 무슨 말이냐. 원래 저는 한자를 키우고 있죠. 근데 제가, 제가 원래 무자본 육성을 진행하던 캐릭터가 있습니다. 아니, 계정이 있습니다. 그 계정으로 저도 복귀를 시작해서 단돈 일 원도 현질하지 않은, 자본을 투자하지 않은, 넥슨 캐시든 뭐든 아무것도 하지 않은 제 무자본 계정을 복귀를 해서 하루에 두 시간, 몇 시간? 하루에 두 시간을 투자해서 뭐 길다면 길고 뭐 적으면 적다는 시간이지만 이 시간을 하루에 두 시간씩 뭐 생방송을 키거나 아니면 제가 두 시간을 녹화를 하거나 그렇게 해서 이 두 시간을 알차게 찍는 것을 하루하루 업데이트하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면서 제가 어떻게 성장하고 어떻게 발전해 나가면서 여름방학까지 어떻게 이어지는지를 여러분들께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것에서 얻는 팁들과 뭐 여러 가지의 뭐 소소한 재미들을 여러분들에게 편집을 해서 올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저를 믿고 한번 따라와 보세요. 그래서 저와 같이 돈 일 원도 투자하지 않고도 한번 어떻게 메이플을 즐길 수 있는지 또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를 한번 좀 장기 프로젝트가 될 수도 있지만 이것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때요? 그렇다면 지금부터 제 옛날 계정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호 모드 <laughs> 보호 모드 풀어주고.